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대웅제약입니다. 어, 대웅제약을 우선 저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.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신고가를 찍고 음, 사 년 전에 역사적인 어, 최고 신고가를 찍고 나서 이만큼 흘러내린 모습입니다. 추세만 봤을 때도 정확히 한번 볼게요. 잠시만요. 그러면은 지금 요 추세를 보면 이만큼 떨어지고 여기가 올라가, 여기까지가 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, 구간으로 좀 보여지고요. 이, 이 정도까지 십오만 원 정도까지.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 어, 손절할 수 있는 라인은 지지를 받았던 어, 십만 원 한 이 정도를 좀 모아간다면 이런 식으로 어, 상승을 좀 주지 않을까 하는 모습이고요. 일봉으로 한번 또 돌아올게요. 일봉으로 돌아와도 지금 어쨌든 고점 박스를 형성을 했어요. 이미 이 밑에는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이 위에서 놀겠다라는 좀 어, 신호로 보여지고요. 왜냐하면 이 고점에서 이 바닥을 바닥에서 고점에 올라와서 여기서만 놀고 있잖아요. 지금 몇 년째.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는 조금 어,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. 어, 이게 피보나치로 또 한번 보게 되면 이 한파동을 저점에서 고점을 찍었을 때 피보나치를 보게 되면 구공이 라인, 여기 보시면 여기 구공이 라인을 찍고 찍고 나서 여기 상 횡복 박스인데 상승, 이게 횡복 박스인데 약간 이제 상승을 좀 하고 있는 횡복 박스죠. 그 중에 지금 밑에 라인입니다. 지금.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살짝 여기 이만큼까지, 이게 마지막 여기가 지지 라인이거든요. 네. 그래서 현재 시점부터 이만큼까지는 약간 분할로 좀 모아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종목도 대웅제약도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바로 돌파를 하면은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너무 좀 이제 기간을 많이 좀 줬어요. 그리고 나서 눌림 자리인데 눌러줄 때 어쨌든 전저점보다 한 파동을 더 눌러준 상태에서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맞고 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맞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떨어졌다가 바로 쭉 이렇게 올릴 수도 있거든요.
그래서 이제 개미, 저희 같은 이제 개미들은 이게 좀 아까워서, 아, 여기서 살려다가 떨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살려고 기다렸는데 그냥 찍고 그냥 바로 날아가, 날아가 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어, 이런 차트가 좀 좋고 업황도 좋고 좀 이렇게 재무가 튼튼하고 이런 종목들은 이게 분할로 모아가는 게 제일 어, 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이 검은색 선을, 이 검은색 선을 이백사십일 선 장기 이평선과 어, 백이십일 선도 뚫고서 안착을 했다가 내려온 거잖아요. 그럼 이만큼 뚫었다는 거는 힘이, 힘이 있다라는 얘기, 얘기겠죠. 이때 지금 급격한 하락을 했어요. 이 전 차트를 보면 개미들이 이때 진짜 엄청난 손해를 많이 봤을 겁니다. 여기서 올라갈 줄 알고 샀는데 이때 급격한 하락을, 뭐 이때 아마 소송 분쟁 뭐 이런 것 때문에 어, 하락을 했다가 이만큼 지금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어, 될 것 같고요. 박스는 이만큼 정도에 대한 박스, 그 상승 구간은 여기까지도 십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, 여기가 매물이니까, 그러려면 여기서 힘이 들어오면서 한번 쭉 찔렀다 내려오고 쭉 찔렀다 내려오고 하면서 꾸준하게 이 박스 안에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게 흐름 나쁘지 않고 여기까지만 좀 버텨준다면 좋은 어, 수익을 좀 가져오지 않을까. 업황도 어, 나쁜 업황도 아니고 누구나 다 알잖아요, 대웅제약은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페이크를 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. 팍 쳤다가 팍 올릴 수 있는. 여기서 확, 확 빼, 확 빼버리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흐느적거리면은 이런 유명한 종목들은 여기서 만약에 뺐잖아요. 여기까지 버텨야 되는데, 이 정도까지 버텨야 되는데 여기서 확 뺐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박스를 치고 있으면 또 떨어져요, 이거는. 왜냐면은 누구나 다 사, 사고 싶어하는 구간이잖아요. 그럼 세력들이 누구나 다 탈 수 있게 만들진 않을 거거든요. 그럼 여기서 찍었다가 꼬리만 달고 바로 이렇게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. 급격하게 무슨 소식을 가져오면서. 그렇기 때문에 현재부터 여기까지는 좀 분할 매수를 하면은 좋아 보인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어디까지? 어, 저항 라인까지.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차. 일 차는 여기, 이 차는 이 정도. 예. 이렇게 어, 대웅제약은 분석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다면 어, 더욱더 힘이 나서 어, 분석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